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렌드러버 레인드러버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5월식으로 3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즈 팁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헤달 시프트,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이 적용되었습니다. 헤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7,368km입니다. 센터 패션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